네, 반갑습니다. 화성 글로우팩토리입니다. 오늘 차량은 스포티지 페리 차량이 입고가 돼서 지금 작업을 다 완료한 상태이고요. 시공 부위는 이제 뭐 기본 시공에, 그리고 저희가 모니터 하단도 한번 넣어봤고요. 그리고 조그 다이얼, 그리고 도어 하단 포켓, 그리고 스피커, 그리고 도어 캐치. 캐치 같은 경우도 가공을 해서 좀 길게 연출을 해서, 그리고 썬루프까지 작업을 완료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발밑에 풋등까지도 작업을 완료를 했고요. 이 스포티지 같은 경우에는 대시보드 우측이랑 그리고 좌측, 그리고 기어 라인까지 순정 ambient가 있었는데, 엠비언트 광량이 너무 약하다 보니까 이렇게 모션으로 고객님께서 작업을 하러 오셨어요. 어, 기존에는 이제 도어랑 그리고 대시보드 순정 아크릴을 그대로 사용을 하게 되면 도어랑 광량이 안 맞아요. 그래서 제작된 아크릴로 지금 이런 걸 작업을 다 완료를 한 상태이고요. 썬루프 같은 경우에도 차단막을 가리고 닫고 여는 데 있어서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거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작업된 제품은 글로우모션 에어라 그래서 기존과 다르게 이제 저희가 무배선 타입이라고 말은 하는데, 아무래도 엘이디를 밝히는 데 있어서는 전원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완전한 무배선은 아니고요. 도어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연결을 해서 순정 연동을 하게끔 할 수 있는 모드를 만들었는데, 요즘에 이제 뭐 고객님들도 그렇고 보증기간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를 하세요. 그 보증기간은 저희가 된다 안 된다, 이 엠비언트 시공을 했다 그래서 보증을 받을 수 있다 없다를 저희가 판단할 수는 없고, 저희 모듈 외에는 이제 뭐 차체에서 이렇게 도어로 넘어가는 배선 작업을 다 해야지만 이렇게 순정 연동이 되는데, 저희는 이런 과정이 없이 그냥 도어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만 연결을 해서 순정 연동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다고 해서 저희가 뭐 보증이 됩니다 안 됩니다, 이거는 확답을 못 드려요. 어느 뭐 블루엔지나 어느 오토큐를 가느냐에 따라서도 다르고, 어느 기사분들을 만나냐에 따라서도 그게 다르기 때문에, 다만 저희가 이제 최소한의 작업으로 이렇게 엠비언트 작업을 하고 있다는 것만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이제 모듈 하나가 전체적으로 컨트롤 했다면, 지금은 각 도어마다 이제 모듈이 달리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뒤에 누군가가 탔는데 이 ambient가 불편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러면 저희 어플, 저희가 이번에 새로 만든 어플인데, 이 어플에 들어가셔서 여기 개별 밝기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운전석 뒷, 조수석 뒷도어, 조수석 뒷도어를 한번 꺼볼게요. 저렇게 메인만 끌 수도 있고, 아니면 서브랑 같이 끌 수도 있고, 메인만 킬 수도 있고, 그리고 서브도 같이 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메인만 또 밝기를 이렇게 개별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 그 전에는 이제 전체적으로 끄거나 전체적으로 광량을 줄였어야 됐는데 지금은 개별 설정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예전에는 이제 풋등을 고객님들께서 뭐 너무 밝을까봐 고민을 많이 하셨다면 지금도 이 풋등 또한 저렇게 아예 끌 수도 있고 약하게 킬 수도 있기 때문에 요즘 글로우모션 에어 하시는 고객님들은 풋등은 기본적으로 다 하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기존에 비해서 무빙이 굉장히 부드러워졌어요. 일단은 공조 한번 보시면 이제 각 도어마다 각 대시보드 그리고 뭐 풋등 다 각 모듈이 달리기 때문에 ambient가 굉장히 부드러워졌고, 그리고 뭐 도어 열림이라든가 굉장히 부드러워졌습니다. 그리고 이, 이 차량은 이제 비노출은 안되고 아크릴 방식으로 작업을 하다 보니까 과연 껐을 때 어느 정도 티가 나는지도 한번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저 투명 색깔 보이시죠? 저게 이제 저 정도 노출이 되고, 이거를 켰을 때 ambient가 이렇게 연출이 된다는 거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차선 이탈이나 후측방 그리고 음성 버튼 같은 경우에도 제 역할이 다 끝나면 이제 원래 ambient로 돌아오고, 차선 이탈이나 후측방 같은 경우는 우측을 하게 되면 우측이 이제 무빙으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시고, 여기에서 원하시는 색깔로 그 뭐 후측방을 했을 땐 노란색, 차선 이탈을 했을 땐 보라색, 이렇게 색깔을 지정할 수도 있다는 거 참고해 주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